안녕하십니까. 건설 노무카페 매니저 사무장 전성훈입니다. 오늘은 퇴직금 정산시 4대보험 미가입 기간 포함 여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대법원 판례를 살펴보면 2006년 이후 대법원 판례는 기본급 지급, 원천징수, 4대 보험 등 근로자성 인정 등의 여부는 사용자가 경제적으로 우월한 지위를 이용하여 임의로 정할 여지가 크다는 점에서 세무신고나 4대 보험 신고 등이 되지 않은 것만으로도 근로자성을 쉽게 부정하여서는 안 된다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업주가 근로자의 퇴직금을 회피할 목적으로 근로자의 세무신고나 4대 보험 신고를 누락했다 하더라도 실제 사업장에서 계속 근로를 제공한 기간이 1년 이상이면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퇴직금의 경우에는 퇴직일로부터 14일 이내에 해당 퇴직금을 지급받지 못한 경우라면 고용노동부를 통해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퇴직금 정산시 4대 보험 미가입 기간 포함 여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사무장 전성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